오산 장애인종합복지관.
오, 장, 복, 안녕하세요.
티비!
직업지원팀 영상 잘 보셨나요?
어디서 좋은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좋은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아니야, 저기요!
서비스 지원팀 보시죠!
안녕하세요. 서비스 지원팀입니다. 무엇을 먹을지 고민 많으시죠? 걱정 마세요. 조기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코로나 함께 이겨요. 오장복 사회적 거리두며 기다려요. 맛있는 마음 전하는
오장복 조기요가 찾아가는 소확행. 저희가 준비한 밑반찬과 컬러링북 세트, 그리고 하이트 진로에서 후원받은 럭키박스와 함께 배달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이용자를 만날 생각에 기분이 좋아서 저희 흥 많은 서비스 지원팀은 춤이 절로 나오네요. 어, 제가 아직 안 탔어요. 기다려주세요. 코로나십구 조심하시고 기운 내세요. 저희가 항상 함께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오산 장애인종합복지관.